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 아, 오늘은 저는 특별한 곳에 나왔는데요. 에, 현재 보이는 이 화면이 그 달서구 상인동에 있는 그 홈플러스입니다. 이 홈플러스 옆에 보시면 그 홈플러스 바로 길 건너편에 그 패밀리마트가 있고요. 이 패밀리마트 어, 골목길을 쭉 따라오시면 어, 특별한 식당이 하나 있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상인동 홈플러스 어, 길 건너편에 패밀리마트가 있고 그 패밀리마트 골목을 쭉 따라 들어오시면 어, 제가 지금 그 최근에 창업한 간판 하나 이렇게 보여드리겠는데요. 음. 간판 보이십니까? 어, 달비골 참숯 에, 막창 갈매기라는 그 식당인데요. 에, 여기 전화번호가 어, 육백사십사 국에 오구팔팔 번입니다. 육백사십사에 오구팔팔. 어, 얼핏 보면 뭐 특별한 식당이 아닌 것 같죠. 일반 식당하고 똑같은데, 어, 제가 제작한 창업학 동영상 그 백십사 번 동영상을 보시면, 예, 길거리에서 이렇게 군밤을 파는, 어, 노부부의 그 모습을 그 볼 수가 있는데요. 예, 그분들이 바로, 예, 길거리에서 군밤을 팔다가 현재, 에, 이곳에 달비골 참숯 막창 갈비살을 창업을 했습니다.
아, 모르겠다.
어, 조금 이따가 제가 실내를, 어, 들어가서, 어, 이분들이 길거리에서 군밤을 팔다가 어떻게 이렇게 달비골 참숯 막창 갈비살을 창업했는지 실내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 또 인터뷰도, 어, 할 수가 있다면 인터뷰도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